자, 안녕하십니까, 그 녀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데이 나인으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항상 이렇게 녹화를 틀 때마다 생각드는 건데, 한, 여러분들은 인턴 보셨나요? 인턴 볼 때마다 그 인턴의 아저씨가 이렇게 공손히 앉아가지고 캠코더를 이렇게 딱 바라보면서 면접하는 씬이 있거든요. 이걸 찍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가지런하게 찍지 않나. 여튼 들어가 봅시다. 데이 나인 레코드 로얄. 오늘의 낭독. 니은 발음에 유의하며 낭독하기. 나는 신에게 나를 강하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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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도록. 하지만 신은 나를 약하게 만들었다. 겸손해지는 법을 배우도록 나는 신에게 건강을 부탁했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지만 신은 내게 허약함을 주셨다. 더 의미 있는 일을 하도록 나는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행복할 수 있도록. 하지만 난 가난을 선물받았다. 지혜로운 사람이 될, 지혜로운 사람이 되도록. 나는 재능을 달라고 부탁했다. 사람들의 찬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지만 난 열등감을 선물받았다. 신의 필요성을 느끼도록. 나는 신에게 모든 것을 부탁했다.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지만 신은 나에게 삶을 선물했다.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나는 내가 부탁한 것을 하나도 받지 못했지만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선물받았다. 나는 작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신은 내 무언의 기도를 다 들어주셨다. 모든 사람들 중에서 나는 가장 축복받은 자이다. 축복받은, 축복받은, 축복받은 자이다. 미, 미국 뉴욕의 신체장애자 회관에 적힌 시. 아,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시네요. 저도 항상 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죠. 아... 여러분들은 녹차란 걸 아시고 계십니까? 녹차의 진수에는 진짜 찻잎을 사용해 은은한 따뜻한 물로 서서히 기다리면서 마시는 게 녹차를 마시는 묘미죠. 하지만 녹차를 좋아하는 녹차 덕후에는 그런 시간도 아깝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녹차를 좋아하는 녹차 덕후에게는 기다림의 미약 따위는 개나 줘버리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녹차 맛을 즐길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녹차맛, 녹차맛 캔디, 녹차맛 뭐 여러가지 녹차맛 첨가물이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드디어 오예스, 초코파이, 몽쉘에서 녹차맛 오예스, 초코파이, 몽쉘을 가져왔다고 하죠. 이게 사실 한참 된 건데 아, 이제서야 하게 되네요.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녹차 덕후까지는 아니라도 녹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마셨을 때 뭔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뱃살을 빼준다는 역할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녹차 안에서. 녹차하면 뭡니까? 일본 아닙니까? 일본. 일본에는 심지어 초등학교 때 급수대, 녹차 급수대를 설치해가서 수시로 애들이 녹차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놓은 녹차 급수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culture shock였었는데 우리나라의 culture shock, 초코파이, 몽쉘, 오에스를 한번 먹어봅시다. 제가 일본 친구한테 제대로 한번 물어봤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 이렇게 진한 차는 녹차가 아니고 마차라고 하던가, 다도 보면 그렇게 막 섞어가지고 마시는 거 있잖아요. 엄청나게 짙게 해서 먹는 게 그 마차라고 하고, 그 다음에 녹차는 이제 일본 애들 녹차라고 할 거예요 아마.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맛이 얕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된 거는 마차입니다. 여기도 보면 마차죠. 하지만 여기에서 오게티네요. 이거는 녹차가 아니고 그린 티 라떼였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안에는 이쁜 팩에 싸져 있는 초코파이, 오예스 그리고 몽쉘이 있습니다. 솔직히 오예스가 제일 팩이 예쁘네요. 싸져 있는 팩으로서는 오예스가 따라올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성분부터 들어가 봅시다. 녹차라도 녹차 성분이 다 다르잖아요. 초코파이는 가루녹차 영 점 일 퍼센트, 코코아 분말 이 점 이 퍼센트, 코코아 매스 영 점 일 퍼센트, 초콜릿 가공품. 결국 가루녹차 영 점 일 퍼센트 들어갔다는 거네요. 제주산 녹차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뭐 영 점 일 퍼센트면 뭐 녹차는 개뿔 그냥 첨가입니다. 첨가. 두 번째 오예스를 들어가 봅시다. 자, 초콜릿 가공품 삼백삼십육 그램. 아, 죄송합니다. 칼로리부터 얘기하죠. 초코파이는 천구백이십 칼로리입니다. 그 다음에 오예스는 한 개를 기준으로 아마 천육, 아, 전체를 기준인가? 하여튼 천육백이십 칼로리네요. 전부 다 십이 개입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코아 원료 이 퍼센트, 가루녹차 영 점 일칠 퍼센트. 자, 여기서 등장했네요. 초코파이보다 오예스가 녹차의 맛이 한 단계 위다. 몽쉘 들어가 봅시다. 이것도 제주산 녹차를 사용했는데요. 초콜릿 가공품 천팔백육십 칼로리입니다. 가루녹차 영 점 사 퍼센트. 하지만 그린 티 라떼 맛이 조금 다를 수밖에 없겠죠. 일단 들어가 봅시다. 솔직히 정말 기대가 돼요. 저는 초코파이, 오예스, 몽쉘 다 좋아하고 좋아하기도 하고 녹차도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맛이 날지 굉장히 궁금한데, 아, 아, 자, 일단은 먹어봅시다. 자, 아, 감격의 순간입니다. 은은하게 녹차 냄새가 나오긴 한데, 아, 초코파이보다 좀 더 좋은 냄새가 난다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초코파이는 그냥 초코 냄새밖에 안 나는데, 아, 약간 은은하게 녹차 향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상쾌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맛. 자, 그러면 한번 먹어봅시다. 여러분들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게 빵 방금 보셨죠? 빵 자체가 녹차가 가득 차 있어서 심심할 틈도 없이 녹차 맛이 꽉 차 있어요. 씹는 동시에 초코 맛이랑 녹차 맛이랑 동시에 나는데, 녹차가 초코의 맛 방해를 하는 게 아니고 약간 supporting 해주는 역할이에요. 초코가 주고 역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좀 은은하게 나는 녹차향이 아니고 강한 녹차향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오예스 들어가 봅시다. 오예스는 어떤 맛이 날지 굉장히 궁금한데, 여기 보시면 아무리 녹차 함유가 더 많아도 빵 전체를 녹차 맛을 입힐 거 아니면 이런 맛은 어림도 없어요. 자, 일단은 한번 먹어봅시다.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차 맛이 사라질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제가 생각했던 대로 안에 들어가 있는데 맛은 굉장히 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센데 맛이 어떠냐면 페인트 새로 칠할 때 있잖아요. 벽 페인트 새로 칠할 때 그 페인트 내, 냄새가 나요. 먹었을 때 건강하지 않은 기분이에요. 녹차라고 하면 건강해져야 되는 식품의 일종으로서 먹었을 때 뭔가 좀 씁쓸하고 그 다음에 건강해질 것 같은 그 기분 자체가 좋아서 녹차를 먹는 건데, 이거는 페인트 냄새가 난다고요. 꼴등 꼴등. 별점을 매기자면 이거는 이 점짜리네, 이 점. 자, 대망의 몽쉘입니다. 역시 독보적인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죠. 우리 국군 장병들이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초코파이보다 몽쉘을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흔히 말하는 아마틱한 느낌인데 이건 좀 아마틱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일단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자체는 카카오의 진한 냄새가 나요. 기존의 몽쉘보다 조금 더 세련된 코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세 가지 전부 다 냄새는 굉장히 좋아요. 다시 몽쉘 한번 들어가 봅시다. 몽쉘 일 위 굉장히 맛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편의점 아이스크림 사 먹을 때 녹차 아이스크림이라고 있을 건데 거기에 초코가 씌어져 있고 안에 녹차 아이스크림만 들어가 있는 그런 녹차류 아이스크림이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그런 맛이에요. 그런 부드러움이고요. 굉장히 몽쉘의 그 부드러움 아시죠? 혀보다 더 부드러운 느낌 아시죠? 그 어떤 느낌인지. 안에 있는 부드러움과 그 바깥에 강렬한 초코가 이렇게 오는데, 거기 자체 빵 자체가 원래 무맛이어야 되는 거기에 녹차가 첨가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강한 녹차가 아니고 이제 그린티 라떼 됐잖아요. 그린티 라떼니까 금방 사라져요. 향이 금방 사라지는데 이것 두 개는 은, 향이 계속 은은하게 난단 말이에요. 지금 입안에 어떤 맛이 남아있냐면 초코맛밖에 안 남아있어요. 나 녹차예요, 나 녹차예요, 나 살아있어요 라고 말하고 그냥 버스 타고 가는 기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 별점을 매겨봅시다. 몽쉘 일 위 사 점 오, 초코파이 사 점. 오에스 롯데사의 초코파이 몽쉘을 먹어봤고 해태사의 오에스를 먹어봤습니다. 해태사는 조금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조금 더 개발했으면 저, 더 좋았을 거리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에스 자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과자기도 하고 정말 조금 아쉽네요. 냄새 자체가 페인트 냄새가 나요. 페인트 냄새. 진짜 섞어 먹기 싫은데. 아, 초코파이, 몽쉘, 오에스, 안경. 오에스 때문에 멘붕이 왔나 봅니다. 이렇게 세 가지.
Eu quero tchu, eu quero tchá.
자, 이렇게 아까 세 가지 보셨죠? 자, 그럼 한번 섞어봅시다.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칠 수 없죠? 자, 세 가지 한번 섞어봅시다. 보이십니까? 떡이 져서 움직이지도 않아요. 자, 그럼 컵을 준비해 볼까요? 컵 안에 한번 넣어봅시다. 떡이 된 초코파이, 오에스, 몽쉘입니다. 아, 진짜 Cheers. 궁금하면 한번 사 드셔보세요. 진짜 페인트 맛밖에 안 나요. 페인트 맛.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크레용 맛, 무슨 페인트 맛 먹어본 적 있냐고 말하죠. 먹어보지 않아도 냄새를 맡으면 이런 맛이다. 그래서 우리들이 흔히 크레용 맛이다, 흙맛이다 뭐 이런 말 하는데 말 그대로 페인트 맛이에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이때까지 그 녀석 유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신 거 알죠? 자, 다음 만날 때까지 adiós.